치간 칫솔 되게 좋아하는 분도 있고 극혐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 싫어하세요? 하고 여쭤보니까 치간 칫솔을 쓰면 자꾸만 치아랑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안녕하세요. 연세힐치과 대표원장 임플란트 요정 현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양치하고 바로 가글액으로 가글도 하시나요? 또는 치아가 시린데 얼음을 씹으면 시원하니까 자주 씹으시지는 않으세요? 제가 오늘은 치과 의사도 절대 안 하는 습관 5가지 딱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그 치약을 쓸 때 혹시 치약 안에 불소 들어있는지 알고 계세요? 충치를 방지하는 우리나라에 출시하고 있는 많은 치약 안에는 불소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이 많거든요. 그 치약을 쓰면 아무래도 치아가 광화가 되면서 좀 덜 썩겠죠. 그런데 만일에 그 불소 치약을 열심히 쓰고 나서 쓰자마자 바로 알코올 성분이 강한 가글을 했다면, 그러면 그 불소 코팅이 그 자리에서 날아가 버립니다. 결국 열심히 양치했는데 스스로 그 불소의 소중한 효과를 없애버리는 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일에 치약을 신경 써서 불소 치약을 골라서 사용하고 계시다면 칫솔질 직후에 바로 가글 하지는 마세요. 또 너무 그 센 가글 있잖아요. 알코올 성분이 너무 센 가글은 입안의 점막 자극도 심하기 때문에 구강 건조증이 생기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양치하고 나서 그 양치 치약 잔해를 다 뱉어내고 나서는 15분에서 30분 정도는 가글 하지 말고 그냥 유지해 주시면 그 치약 성분에 있는 불소 성분이 치아에 조금 더 오래 머물 수 있고 치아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얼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얼음을 자주 씹으면 치아 표면의 법랑질에 미세한 크랙, 금 가는 거 있죠. 이런 크랙은 눈에 보이지는 않고 지금 당장은 아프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크랙에 세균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세균이 침투해서 충치 생길 수 있고, 또 그 크랙이 좀 심해져서 신경까지 뚫고 내려가면 신경 손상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심하면 치아가 짜게져서 발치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 치아가 아니라 임플란트나 크라운, 라미네이트 이런 보철물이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보철물들은 자연치아보다는 외부 충격에 더 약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깨지면 그거는 다시 비용이 들고 교체해야 되고 심지어 그 속에 있는 치아나 임플란트까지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녹여 드시거나 갈아서 슬러시로 드시고, 요거는 진짜 피해 주시면 치아 보존에는 확실히 도움되는 거 잊지 마세요.
치간 칫솔 되게 좋아하는 분도 있고 극혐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 싫어하세요? 하고 여쭤보니까 치간 칫솔은 잘 안 들어갈 때도 있고 때로는 너무 얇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치간 칫솔을 쓰면 자꾸만 치아랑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 안 벌어졌는데 치간 칫솔 쓰면 더 벌어져서 진짜 안 쓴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내가 잇몸이 건강해서요, 그 치아와 치아 사이에 공간이 적은 사람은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의 정말 얇은 치간 칫솔을 쓰셔야 되는 거고, 내가 임플란트랑 임플란트 사이에 정말 공간이 크면 진짜 엑스트라 라지 사이즈의 제일 큰 치간 칫솔 쓰셔야 되는 거거든요. 치간 칫솔에 우선 사이즈가 있다는 거 만일에 오늘 처음 들으셨으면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치실이랑요, 치간 칫솔은 쓰는 목적과 방법도 전혀 달라요. 치실은 딱 붙어있는 치아 사이에 실이니까 싹싹싹싹 톱 썰듯이 하면 쏙 그 속으로 들어가기 쉽잖아요. 그래서 치아와 치아가 접촉하고 있는 그 접촉면의 플러그를 닦아주는 거고요. 치간 칫솔은요, 치아와 치아 사이에 그 틈이 있어요. 접촉면 바로 밑에 틈이 있어요. 그 틈에 낀 음식물이나 세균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전문 도구입니다. 그래서 잇몸이 내려가서 특히 그 사이가 이미 많이 벌어진 분들, 또 예전에 잇몸병이 있어서 그 사이가 벌어진 분들, 이런 분들은요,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편하기도 하고요, 간편하고 잘 되고 중요합니다. 치간 칫솔은 우리가 뭐 마트나 또 다이소 이런 데서도 팔고 약국에서도 파는데 치과에서도 파는 데가 많아요. 치과에서 내 치아와 치아 사이에 맞는 사이즈를 추천받고 쓰시면 훨씬 편하고 효과적이에요. 더군다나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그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사이 공간이 크기 때문에 치간 칫솔 정말 추천하는 도구입니다. 자기 직전에 물 너무 많이 마시는 거는요, 구강 건강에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물이 계속 고여 있으면 오히려 침 분비를 방해해서 입안을 조금 더 건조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입안이 마르면 안 돼요. 입은 항상 침이나 수분으로 촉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입안이 너무 자꾸 마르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세균들이 번식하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양치한 후에 물을 너무 자주 마시면요, 불소도 씻겨 나갈 때도 있고요, 침이 해주는 청결 유지 기능도 상대적으로 감퇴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장드리는 거는 자기 전에 가볍게 한두 모금 정도만 물 마시고 그 이후에는 먹거나 마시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습관처럼 계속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자기 전에는 조금 마시고 주무시는 거 한번 시도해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무설탕 껌, 특히 자일리톨 껌 같은 거는 식사 후에 씹으면 이 침분비도 도와주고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좋으니까 껌을 무조건 많이 씹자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껌이나 오징어 이런 딱딱하고 질겅질겅한 거를 습관처럼 계속 씹으시면 턱관절에 무리가 오거든요. 또 심한 경우에는 턱이 아프거나 입이 잘 안 벌어지거나 턱관절에서 딱딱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만 특히 껌 씹으면요, 얼굴 비대칭이나 턱관절 장애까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나는 그 껌을 꼭 씹어야 되겠다, 가끔씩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외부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껌 씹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냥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식후에 10분에서 15분 정도만 가볍게 씹어주시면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5가지 소개해드린 나도 몰랐던 습관들, 혹시 듣고 나니 하나라도 나도 하는데? 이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고, 또 치과 치료로 가기 전에 바꿀 수 있는 생활 습관들 5가지 정리해 드렸어요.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임플란트 요정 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